결혼에 대한 그런 압박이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들어오고 실제로 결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맞아요. 없지 않아 있겠죠.
그래서
그럼 실제로는 지금 만나는 분은 없습니까?
지금은 없어요.
아, 그럼 혹시 네.
같은 은행에서도 뭐 혹시 좀 그,
이게 같은 은행 사람들은 서로 너무 잘 알잖아요.
예.
너무 많이 공유하면은 이게 사랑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앞으로의 좀 목표가 있다면 성엽 씨는 어떤 목표가 있습니까?
너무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서 이제 정년 퇴직하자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퇴직금 받아가지고 좀 민박집 열보고 싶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민박집 이름도 정해놨어요.
뭐라고 정했어요?
제 이름이 이성엽이잖아요.
예.
그래서 옆집 남자라고.
아, 역시 남자. 괜찮다.
나에게 월급이란?
월급이란 이제 한 달 동안 이제 이 거친 사막을 헤쳐가지고 걸어온 나에게 주는 오아시스 같은
아.
마지막으로 나에게 마이너스 통장이란?
영원한 친구. <laughs>
<laughs> 어, 영원한 친구, 친구, 친구. 어.